여러분들 반가워요.
반가.
자,
시작한 거야?
오늘은 이제 연말이잖아. 원장님, 오, 원장님 오랜만이스. 연말이니까 좀 연맛에 걸맞는 스타일을 좀 해보려고. 마크님 반가워요. 자, 우리 손님 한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손님이 좀 박력이 넘쳐요. 에너지가 넘치시는 분이야. 자, 우리 손님의 그 머리를 좀 보자면, 머리가 좀 많이 빠졌어. 좀 힘든 일 있으셨나요?
아, 나이가 처먹다 보니까
<laughs> 숱이 조금 많이 없는 편이야. 없는 편이고 약간 반곱슬. 파마 지금 한 거 아니죠, 머리?
파마한 거 아니지.
파마한 거 아니니까 살짝 반곱슬이고, 그리고 뒤통수 같은 경우도 조금 많이 납작해. 납작하고 숱이 되게 많이 없는 편은 아닌데 요즘 웬만한 분들 숱이 없잖아. 그런 것처럼 숱이 좀 많이 없으셔서 일부러 파마하려고 길렀대. 원래는 항상 짧은 머리만 했었대요, 우리 손님이. 그래서 <laughs> 이게 많이 기른 거야. 항상 쇼트 스타일만 하다가 연말에 조금 깔끔하게 앞머리 세울 수 있는 남자 펌 스타일로 해볼게요. 보자. 자, 얼굴형 한번 볼까? 보통 평소에 어떤 얼굴형이라고 많이 하나요, 사람들이?
호빵 스타일. 호빵 스타일.
좀 얼굴형이 약간 둥근 얼굴형이고, 이미지가 참 유쾌해 보이죠. 사람이 유쾌해 보이고 되게 동안이야. 나이에 비해서. 여러분들은 이분 나이를 모르겠지만 되게 동안이에요. 그래서 40대들은 딱 두 가지만 선택하면 돼. 어려 보일 거냐 깔끔해 보일 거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돼야지. 어정쩡한 스타일 하면은 진짜 망할 수 있으니까 우리 손님은 좀 깔끔한 느낌으로 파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한테 우리 손님이 되게 동호회를 오래 운영했어요. 오래 운영해서 동호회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물어봐.
아, 각도가 죽이는 것 같아.
응?
<laughs> 내가 원래보다 잘생겨 보이는 것 같아.
각도가? <laughs> 조명이 죽이죠 여기. 자, 커트를 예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트 살짝 하고 그런 다음에 파마하고 <laughs> 그리고 커트를 한 번 더 할게요. 제가 원래 옆에 뒤에를 조금 하얗게 치는 걸 안 좋아하는데 우리 손님은 조금 너무 하얗진 않지만 조금 옆에 뒤에를 깔끔하게 잘라볼게요. 근영님 반가, 오랜만입니다. 머리 안 자른 지 얼마나 됐어?
한 2달.
두 달? 오래 참았네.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자르지?
아, 한 달에 한 번 자르는데, 아, 오래 참았네, 사실.
응.
없이 이게 되네? 좀 봐라.
이분은 이제 전현무 스타일 할 거야. 전현무. 한동님 오랜만임스. 전현무 스타일이라고 보면 돼. 알았지? 딱 40대 중반 남자분들은 전현무 스타일이나 김종국 스타일 해주면 돼. 어려 보일 거냐 깔끔할 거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됩니다.
무조건 어리게 보여줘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laughs>
20살만 어리게 해줘요, 20살만.
20살만? 응. 왜요? 20대 만나게?
<laughs> 아, 20대 만날 나이 됐지, 이제.
어?
<laughs>
이분은 20대를 좋아하신대. 릴리님 이상형이 뭐니? 저답게 좀 멋있게 말하자면은 저답게 살 수 있도록 놔주는 사람이요. 우리 모델분 몇 살인지 맞춰봐, 여러분들. 맞추는 사람 선물 준다, 내가.
뒤통수 보고 알아맞추기?
<laughs>
<laughs> 뒤통수 보고 나이 알아맞추기 하는 겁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 뒤통수 보고 나이 좀 맞춰보세요.
아, 이거 맞추면 대박인데?
아프면 말해.
<laughs>
<laughs> 맞추면 진짜 난놈이지. 아, 평소에 그러면 손질은 좀 하세요, 머리?
아, 전혀 안 합니다.
아, 전혀 안 해요? 손질할 생각도 없으세요, 앞으로?
어디 나갈 때만. 회사에 남자밖에 없어가지고 손질을 할 필요가 없어요.
나갈 때? 아, 남자밖에 없어?
손질할 필요가.
회사에 남자밖에 없대.
아, 외근을 나가도 내가 여자를 만날 일이 전혀 없어. 오로지 모임 나올 때만.
아, 모임에서만 여자를 만나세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할 일이 할 수가 없어요. 할 필요가 없고 일만 열심히 할 수 있는 구조가 딱 돼 있어.
회사에서 일만 하네, 그러면?
회사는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잡념 없이 일만 할 수 있게 딱 구조가 돼 있어요.
저 좋은 회사야, 그치?
지금. 아주 좋은 회사죠.
아, 웃겨. 회사에서 좀 집중도가 높은 편인가요, 일할 때?
완전 높죠. 그러니까 회사 출근하면 바로 일단 쿠팡부터 들어가.
뭐부터?
쿠팡에서 이제 뭐 살 거 없나 한번 훑어보고.
아. <laughs> 여러분들 회사 출근하면은, 쿠팡부터 들어가나요? 모임에 만나 결혼하신 분도 많던데, 모임에서 만나서 결혼하신 분 많나요?
많죠. 한 4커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 모임도 이렇게 결혼하는 사람들이 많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솔로이신 분들 동호회에 한번 가입해봐.
아, 12월 10일 날도 커플 하나 결혼하는데.
아, 진짜? 결혼식 한대?
근데 그날이 또 우리 정모야 또.
아.
아, 난 몰랐어, 근데. 몰랐어.
그럼 어떡해? 뭐 하나 포기해야 되잖아.
아니, 나는 뭐 결혼식은 원래 별로 안 친한 애랑 안 갈 건데 거기 친한 애들이 이제 정모를 와야 되냐 고민을 하게 생겼지. 정모를 와야 되냐 결혼식을 와야 되냐. 결혼식이 또 5시에요, 5시.
여러분들이라면은 친구가 결혼하면 결혼식을 가요? 정모를 가요? 결혼식을 가요? 송년회를 가요? 여러분들이라면?
아, 송년회와.
여기서 딱 가르자. 송년회를 가냐 결혼식을 가냐. 말해봐, 말해봐.
근데 그게 누구냐에 따라 다른 거 아닌가?
근데 친한 친구야?
아니, 모임 사람이야.
아, 진짜? 친하진 않네 그렇게?
아, 전에 여기서 방송 찍었던 충식이.
충식 오빠 결혼해?
충식이 친구. 여자도 여기 모임 사람.
결혼식 가야지.
청국장은 안 주는데?
아, 그래? 오지 말라나 보다.
아, 그래서 모임이랑 그 결혼식이랑 타이밍이, 그러니까 송년회가 7시 반, 결혼식이 또 5시예요, 오후.
응. 어, 어. 어, 어. 어, 진짜?
와, 근데 어떻게 용케 결혼을 해? 코로나 시국인데.
어, 그러네.
1단계니까 지금 1단계니까.
어, 그치, 그치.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 결혼식을 안 해도 되니까 또 돈을 굽는 사람이 많다고 그러더라고.
응, 응, 응. 음, 그러게.
그냥 식장 안 하고 되니까 코로나 핑계 대고.
어, 어, 어. 어, 그치. 많이 안 오겠다, 그러면.
많이 안 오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는 거지. <laughs> 받기만 받고 주는 건 없고.
아, 온라인으로 하는 거, 결혼식을?
<laughs>
아, 진짜? 어, 대박이다.
대박이지.
또 온라인으로 볼 수 있는 거야, 결혼식을?
아, 온라인으로 우리 결혼한다고 알려주면 되지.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안 나오게끔 하면 돼. 안 나오게끔.
어,
머리가 점점 짧아지고 있네.
시원하지?
근데 칼을 많이 쓴다.
어.
기술이 틀리네.
칼기술이 얘가 좀 있어.
칼 기술이 있네.
어.
나 칼 쓰는 거는 거의 못 봤는데. 내 머리에다가.
아, 그래?
거의 그냥 바리깡.
어. 그치, 바리깡을 밀지?
<laughs> 일단 바리깡으로 밀어버려. 일단 싹 밀어버리고, 아유.
<laughs> 일단 투블럭?
투블럭 일단 밀어버리고 안 돼.
어.
변신 시켜봐 주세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머리가 좋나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머리가 좋나요? 어. 우리 손님 말해보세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머리가 좋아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머리가 좋아요?
아니, 그런 걸 뭐하러 물어요?
<laughs> 당연히
당연히 여자가 좋아하는 머리지. <laughs> 쓸데없는 질문을 하고 그러십니까?
아무 쓰잘데기 없나요, 남자들은?
<laughs> 하나만 질문하고 그러세요. <laughs> 남자가 좋아하는 머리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려나, 남자 중에?
있어, 약간, 특이한 사진을 갖고 와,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해달라고.
<laughs> 아.
어.
남자들은 남자가 좋아하는 머리는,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는 머리는
어떤 머리야? 약간 깔끔한 머리?
깔끔하고 너무 너무 아저씨 같고, 아, 좀 남자들은 뭐 개인 취향인지 모르겠는데 좀 같이 남자가 더 강해 보이는 스타일이 좋더라고.
어, 어, 그치, 그치. 응. 어, 어. 강한 머리, 강한 머리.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강한 것과 지저분한 거의 차이가 좀 틀려, 그게.
그치, 그치.
그래서 그거 조금만 잘못하면 지저분한 게 돼버리거든.
맞아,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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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해 보이는 것과 지저분한 거 틀려. 일단 몸이 돼야 되고, 등치가 좀 있어야 되고, 좀 얼굴이, 이탈리아 스타일 그런 스타일이지. 이탈리아 남자같이 수염이 좀 멋있게 나야 되는데, 우리나라에 별로 없더라고, 그게.
음, 음, 음. 음. 아, 그런 스타일이, 그치.
우리나라 사람들 그게 안 되나 봐.
어.
저주받은 민족이야.
근데 남자는 진짜 첫 이미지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수염을 해서.
약간 여자도 중요하지만 남자는 진짜 두루두루 괜찮아야 돼. 특히 머리 이쁘게 하고 다니세요, 남자분들.
근데 머리가 진짜 중요하긴 중요해요.
음.
여자가 봤을 때.
머리? 중요하지. 엄청 중요하지.
그치.
어. 머리에 따라서 이 얼굴이 많이 달라지지.
그런 얘기는 내가 많이 들었는데, 여자들은 다 그 머리가 그 머리 같거든.
어.
남자가 봤을 때.
어.
지금 릴리 형님 머리도 뭐 특별한 건 잘 모르겠어.
어. 아, 그치, 그치.
어.
나야 뭐, 이렇게 이것저것 많이 해봐서 그게 안 꾸미고.
아, 근데 그런 건 있더라.
뭐?
여자들 머리를 보면 그 웨이브가 이쁘게 들어간 머리 있잖아.
음.
끝에 이렇게.
아, 고데기하고?
아, 그거는 좀 있어 보이더라고.
어. 그러면은 우리 손님은 단발을 좋아하나요? 아니면 긴 머리를 좋아하나요?
당연히 중간 머리?
아, 중간 머리? 음. 우리 손님은 여자 볼 때, 몸매를 많이 봐요, 몸매를.
아, 쓸데없는 얘기 좀 그만하시고요.
그쵸? 우리 손님은 여자 볼 때 몸매를 많이 보신대요. 근데 남자들은 머리도 중요하지만 진짜 피부 좋아야 되고, 유머가 좀 있어야 돼. 남자는 진짜 자신감이랑 유머야. 그래서 우리 손님이 아직까지도 잘 먹히고 살아남는 게 유머가 있어서 그래, 유머가.
뭐 없습니다. 아, 이거, 야, 오랜만이다 이거.
뭐?
칼질로 이렇게 하는 거.
옛날에 많이 했었지. 샤기컷 할 때.
샤기컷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진짜? 아, 그쪽, 옛날에.
아, 오로지 투블럭. 투블럭 10년차.
아, 그래? <laughs> 중학교 때는?
중학교 때 기억상 그때 그런 게 있나?
기억이 없어?
그런 게, 그 스타일이라는 게 있었나 그때?
중학교 때도 스타일 있잖아, 나름.
내가 중학교 때 몇 년도였는데
아, 그런가?
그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스타일이라는 게.
음,
그 미용실도 가면 그 이런 현대적인 미용실이 아니라 그 지저분한 그 분위기의 그 이발소 같은 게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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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발소. 그 아저씨들이 그 머리를 감아주는데 빡빡 감아주는 거 있잖아. 아주
아,
살 찢어지도록 그냥 꽉 감아주는 거.
어, 음,
그런 거 많이 해요. 근데 그때는 그 어릴 때는 바리깡이 그렇게 무서웠어요.
음, 어, 어, 왜?
바리깡으로 하면 살이 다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어린 나이에 초등학교 때니까 아, 그 바리깡 되는 게 굉장히 무서워.
아, 어, 응, 응.
이거 무식하게 생겼잖아, 딱 봐도 그냥.
아, <laughs> 그치. 옛날 더 무식했어.
옛날 그 손으로 잡고 이렇게 당기는 바리깡 보면 무식하게 생겼거든 그거.
어, 어, 엄청 울었어? 어릴 때?
아니, 바리깡을 쓰진 않았지. 가위를 했지, 가위.
응. 아, 이발소에서?
근데 아, 이발소에서 어.
그게 진짜 고급 기술이야. 여러분들 옛날에 바리깡 없이 그 가위로 자르는 게 진짜 고급 기술이야. 어.
근데 이제 짧은 머리 하는 아저씨들 보면 바리깡으로 밀어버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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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는 20대 애들이 나 같은 아저씨였으니까.
어, 어. <laughs> 그치?
아니, 근데 짧은 머리가 어울리는 남자들이 그 얼굴이 진짜 잘생긴 얼굴이야.
어. 짧은 머리?
아니, 그 저기 군인 머리, 군인 머리.
어. 아, 군인 머리?
음.
그래, 연예인들도 군인 머리 하면 망가지잖아. 어,
일단 머리가 얼굴이 작아야 되고 그거 어울리려면 두상이 이뻐야지 일단.
어. 맞아, 맞아. 두상, 안 해, 오빠 좀?
음. 아, 나도 두상은 좀 괜찮은데 좀 군인 머리로 한번.
어. 음.
아, 여기 혹시 삭발하러 오는 사람도 있나?
여긴 없지.
여기는 그런 사람 없겠지.
<laughs> 여기는 삭발 잘 안 하지.
삭발하려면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 없지.
그치?
<laughs>
우리 모델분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남겨줘, 여러분들. 뭐 여자랑 마지막에 뭐 연애 언제 했나요? 그런 거 물어봐도 되고.
아, 설마. <laughs>